안녕하세요. 만누TV의 만누입니다.
뭐해? 뭐였죠? 알려주세요.
타워헬 미디움인가? 일단 하드래요.
아, 그렇군요.
뭐 어렵대요.
아따.
근데 이거 이지를 깨면은 이걸 주거든요. 이거 같이 하는 친구한테 들어봤는데,
뚝방님한테 들었어요, 저는.
아, 전 친구한테 들었어요.
응.
친구한테 들었는데 이걸 하려면은 결국에는 일단 이지를 깨서 이게 있어야 된대요.
근데
아따가 이거 어떻게 뛰어 이거?
잠깐만요. 바로 지금 어떻게 바로 오셨어요?
네?
어떻게 바로 오셨어요?
무슨 뜻이죠?
혹시 어떻게 바로 오셨냐고요?
바로 가죠 그냥.
스프링 쓰셨어요 혹시?
아니 초반에는 어차피 데미지 달 것밖에 없으니까. 그다음 여기 이제 사다리 타는 것부터는 안 써요. 어서 화면 쫙 돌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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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뚱빵님이 말하는데 여기 스프링 못 깬다고 하셨는데
예, 이거 뚱빵님도 초반에는 이거 스프링 없이 하다가 진짜 몇 번이든 거기 떨어져가지고 진짜 멘탈이 남아나지 않다고 하셨는데
나만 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저희도 멘탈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아, 맞아. 그리고 스프링 얻은 분들 여기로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안 쓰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올라가는 건 기본이고요. 흐이짜,
기본 중에 기본이 아닌데요?
흐이,
시청자들 못 올라가면 어떻게 하시죠? 어떻게 하실 거죠?
흐이짜.
아? 어떻게 하실 거죠? 빨리 책임지십시오.
요즘 깨묵님이 저런 거에 빠져갖고 저희가 무슨 말만 하면은 진짜
근데 이거 만두님이 시작했습니다, 먼저 이거.
흐이짜, 아, 아!
스프링을 쓰라는 건가? 이거. 뚱빵님! 뚱빵님 계신다, 뚱빵님! 와, 대박!
깨묵님 저 보이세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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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오이.
아, 딱!
오이.
어디 계세요? 위에 계세요? 밑에 계세요?
위에 있는데, 아까!
아, 같이 합시다. 스프링 점프! 이거 훅 하면 딱, 딱, 딱.
어떻게 가라는 거지?
아, 맞았네. 딱, 딱, 딱. 아, 아이씨.
오!
이거 뚱빵이 못하는 점프맵.
어떤 거죠?
이거 위로, 그거, 위로 회오리요.
우와! 우와, 왔다!
아, 좀!
얼굴 갈리.
이런 줄은 어느 정도로 맞추고, 그냥 점프하면서 뛰시면은 이거 가끔 막 가랑이 사이로 빠져갖고 막 흔들리는데 그런 게 없어요.
어?
오케이. 여기서 바로 절로. 여기 뛰는 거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일로 가시면 안 돼요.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원래 블럭은 이렇게 막히고,
혹시 떨어지시
이런 블럭에 막히거든요. 근데 뚫려요. 사기예요, 이거. 이거 한번 밟으면 걸릴 데도 없이 그냥 밑으로 쑥 빠져요. 아, 여기 줄 밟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냥 앞으로 뛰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여기 꿀팁인 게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뭔가 너무 너무 진한 색이 있다 싶으면은 그거는 통과되는 블럭이에요.
아, 맞아요. 그리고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 아, 이게 태블릿상으로는 너무 어려워요.
근데 그게 태블릿에만 적용되는 거죠.
근데 제가 태블릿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시청자분들 여기서 스프링을 쓰면 안 됩니까? 아, 못 가요, 저 여기.
시청자들이랑 대화합니까? 여기 실시간도 아니고.
아! 아니, 실시간 아닌데. 아!
어떻게
아! 갈 수가 없어!
어떻게요? 무슨 일이길래 막 이러시는 거죠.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저 요즘에 점프맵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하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저 겜록님이랑 같이 있을 때 말고 저 혼자 특훈을 했습니다.
쿨이요.
근데 그 특훈이 점프맵을 잘하는 게 아니라 멘탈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거예요.
쿨이 도대체 뭐지? 아, 정말 좋은 선택입니까?
제가 깰 수 있는 점프맵이라고 엄청 어려운 점프맵이 있어요. 겜록님은 알잖아요.
네.
제가 그걸로 왕복 3번을 하는 영상을 찍진 않았는데 왕복 3번을 하는 걸 했거든요, 제가.
못 봤는데요?
왕복 3번을 하는데 3시간이 걸렸어요.
못 봤는데요? 못 봤는데요?
영상 안 찍었다고요.
그러니까 막 많은 이 게임하는 모습을 못 봤는데요?
제가 게임하는 영상을 못 봤다고, 아니, 모습을 못 봤다고요?
게임하는 그 게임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친구가 게임하면 다 알려주거든요?
맞아요.
없는데요?
그거 못 봤다고요?
네.
저 진심으로 했어요, 저.
목숨 걸 수 있습니까?
아, 네. 으아. 아, 시청자분들 제발요. 갈 수가 없어요.
스프링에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아, 진짜. <laughs> 아, 본신, 아!
두 가지 조건은 제가 가능하고. 응?
아, 여기 스프링 안 쓰고 갈 수도 있긴 한데, 이 데미지 안 받고 가는 게 좀 어려운데, 한 번에 성공했네요.
오씨,
그리고 여기는 막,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막 하다가 피가 다는데, 그냥 가운데에서 그냥 쭉 달리세요. 이게 덜 달아요.
따따따. 오케이, 좀 빨간 게 맞습니다.
이거 제 영상 답답하신 분들은 어떡하죠?
겜록님, 겜록TV로 넘어오십시오. 와.
그렇습니다. 겜록TV로 넘어가십시오. 와! 그리고 겜록님 TV 보시는 분들은 만누님이 어디서 막히는지 궁금하신 분 제 걸 봐주세요.
세 번. 와, 일석이조잖아. 이석이조인가? 이분이?
아, 저 어떡해요. 피가 없어요. 오, 룽빵님이다, 룽빵님. 뭐야, 여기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나? 와우.
빵님이 왜 그렇게 발언을 그렇게 하세요? 뚱빵님한테 사과하십시오.
뚱빵님, 저의 영상을 보신다면은 제가 뚱빵님한테 룽빵님이라고 그런 거 죄송합니다.
눈빵.
쿠쿠 루뚝빵봉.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뚱빵님이랑 제대로 하십시오. 뚱빵님이 들으시고 기분 안 좋으시면 어떡합니까?
저 시청자분들, 저 거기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너가 왜.
으아! 흐이짜, 흐이짜, 아이고, 하나 맞아. 흐이짜, 허라, 이거, 흐, 이거. 근데 원래는 이거, 이 하드 모드에,
오,
원래는 이지에서 깬 스프링이 포함이 안 됐거든요?
오, 그렇습니까?
근데 이걸 하는 사람들이 전부
하는 애들이요?
사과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또요?
아, 여기만 스프링 쓸게요. 제발, 여러분들. 스프링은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스프링 너무 좋고.
근데 이걸 하는 거 유저분들 전부 다 막 저기 못 깬다. 왜 그러냐. 진짜 이거 제작자 이거 항의하고 막 그래갖고.
정말요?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저요?
그래갖고 이거 제작자분들이 상의해가지고 이지 모드에서 할 수 있게 넣어놓은 겁니다.
어?
아따가. 아따, 아, 뭐야, 이거 미로예요?
보라색깔 왔다. 보라색깔 왔다. 이거 깹니다, 여러분.
뭐야, 이거 뚫리나? 아하. 왜 그러십니까, 깨롱님, 어디입니까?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이요?
네.
흐이짜다.
오이.
그 제가 아는 그 퍼플?
네. 이쪽 맞나?
이렇게. 이렇게.
욕심을 조금 부렸다, 이 말입니다.
아, 피가 이거 그냥 맞고 가는 거잖아, 이건. 안 맞고 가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필요 어렵다.
뭐야, 뭐야, 뭐야. 아!
무슨 소리야? 여러분, 만누의 영상이 답답하시면 제 영상으로 돌아오십시오.
어차피 겜롱님 목소리 잘 안 들리실 겁니다.
잘 들릴 겁니다. 잘 들리죠, 여러분?
잘 들리면은 몇 분 몇 초에 겜롱님 목소리 들려요. 댓글 달아주시면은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햇님에서 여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햇님이께서 친출 가능하신가요 했는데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댓글이 계속 사라지거든요. 햇님이 댓글을 달면 좀 저의 댓글에 댓글을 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알려주실 분 알려주세요.
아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우 깜짝아. 의자, 의자 문 닫고 오겠습니다.
네.
문 닫고 온다고 말을 하였지만 문은 안 닫았습니다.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차피 제 방에는 방음부스가 없었기 때문에, 방음부스 설치할 돈도 없기 때문에, 아, 들게 많이 많네.
어떻게, 아?
멘탈 짱짱!
투, 치토스.
항아리 게임 하시는 그분도 하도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괜찮다고 하셨는데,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와!
자,
언급하면 안 되는 겁니까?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냐? 검은색 타워.
검은색이요?
야,
저 시청하시는 분들 지금 여기 있습니다, 겜록님이. 스프링 쓰시면서 가요?
네. 왜요?
아, 스프링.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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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죽기 싫어!
와, 아, 그래도, 아, 어? 삐, 화면 조정 중입니다. 화면 조정 중입니다, 삐. 아, 겜록님을 겨우 진정시키고 왔습니다. 겜록님, 겜록님, 진정하십시오. 저도 겜록님처럼 스프링을 쓰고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스프링.
내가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하는데?
근데 지금 제가 피 상태가 아주 많이 안 좋습니다.
영상 마무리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아, 이거 하던 것만 마저 하겠습니다. 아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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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죽어요. 잘못하면 죽어요. 잘못하면 죽어요. 잘못하면 죽어요.
내가 괜히 통수 쓸 생각을 했다, 진짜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내가 어떻게까지 여기 올라왔는데 이렇게 끝날 수 없어요. 영상 마무리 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이것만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영상 분량 많이 안 나왔습니다.
몇 분 나왔죠?
저 지금 14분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네요?
겜록님은 다 먼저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어디로 가?
아,
여기까지 처음 와봅니다. 흐잇, 짠, 호잇, 짠,
이거 나가면 초기화 되나요, 여러분?
헛, 헛, 짠. 한 번에 올라가. 흐잇, 짠.
진짜 이거 이 키 얻으려면 어렵지 않나요?
아, 그 키 얻으려면 생각보다 어렵죠. 검은색까지 가야 되는데.
어? 영상 마무리하지.
태초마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